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두쌤이에요. 오늘 친구들과 만두쌤이 함께 풀어볼 교재는 짜잔! 사활이 보이는 바둑 다섯 번째 교재의 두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가 지난 첫 번째 시간에는 어떤 걸 배웠죠, 친구들? 이야기해볼까요? 헉! 어머, 너무 잘했어요. 궁도를 배웠죠. 궁도는 우리의 튼튼한 집인데 이 궁도를 확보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이번 시간에는 또 어떤 재미있는 내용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풀어볼게요. 고고! 짠! 친구들! 사활이 보이는 바둑 다섯 번째 교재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친구들 선생님처럼 이 두 번째 교재를 펼쳤나요? 자, 그럼 한번 제목을 읽어볼게요. 이번 시간에는 궁도 확보하기 두 번째 시간, 궁도 넓히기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여기 요렇게 흑돌이 백돌에게 둘러싸여서 요쪽에 궁도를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A랑 B에 흑이 두면서 궁도를 넓혀볼 거예요. 이렇게 A에 둬서 넓히면 백이 막더라도 흑이 연결을 하면 여기 A랑 B 자리에 백의 약점이 있죠? 그래서 백돌이 우리 흑돌을 공격하러 못 와요. 왜? 약점을 지켜야 되니까. 자, 그래서 여기 아래 선생님이 엄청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세요. 같이 읽어볼까요? 크게 시작! 궁도를 최대한 넓히려면 넓은 자리, 상대 돌의 활로, 그리고 도와줄 내 편을 잘 찾아야 합니다. 헉, 뭘 잘 찾으라고요? 첫 번째, 넓은 자리. 두 번째, 상대의 활로. 세 번째, 내 돌을 도와줄 내 편을 잘 찾으라고 했습니다. 그럼 친구들, 우리 이 세 가지를 잘 기억해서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볼게요. 궁도를 최대한 넓히려면 A, B 중 어느 쪽을 차지해야 할까요? 라고 양양이가 물어보고 있네요. 자, 친구들, 우리 넓은 자리, 활로, 그리고 우리 편, 돌을 잘 봐야 된다고 배웠죠? 이 중에 뭘 봐야 되지? 어머, 친구들, 여기 우리 편이 있고, 백돌이 A로 가야지 백돌이 더 약하잖아요. 요 약한 돌 쪽으로 가야지. A에 가야 하는 게 정답입니다. 자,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 문제는 어머 어머 친구들, 여기 우리 편 친구들이 있죠? 요로 가야 되고 어디가 더 넓어요? A보다 B가 더 넓죠? 이게 B에 동그라미 쳐주면 됩니다. B 정답. 선생님도 동그라미를 이렇게 쳐야겠다. 잘했어요, 친구들. 자, 이번에는 A, B 어디가 넓죠? 그렇죠. 여기 A에 둬서 공간을 더 넓게 만들어야 되죠? A가 정답입니다.
자, 이번에 문제는요. 어머, 여기 요 백돌은 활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 백돌은 하나, 둘, 셋, 네 개죠. 활로가 더 약한 네 개 쪽으로 가면서 내 친구들하고 연결을 해야겠죠? 요렇게 내 친구들 있는 쪽으로 가야 됩니다. 잘했어요. 자, 이번에도 볼까요? 이번에도 공간이 더 넓은 A로 막아서 궁도를 확보해야 됩니다. 이번에는 어머, 백돌이 활로가 두 개잖아요. 얘를 공격하면서 궁도를 확보하는 거예요. 자, 이번에도 어머, B는 요만큼이나 막을 수 있네. A는 이만큼밖에 못 막죠? 그러면은 정답은 그렇죠. B가 정답입니다. 잘했어요. 선생님도 B에 동그라미 칠게요. 자, 이번에도 그렇죠. 여기 귀가 넓은 형태의 집을 만들기가 좋죠? 요렇게 A가 정답입니다. 입구자 형태로 궁도를 넓히는 거는 굉장히 자주 나와요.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번에 볼까요? 이 백돌은 튼튼하고 요 백돌이 활로가 적으니까 A로 막아야겠죠. 이번에도 어머, 얘네는 너무너무 튼튼한데 이쪽으로 와서 약한 돌 쪽으로 궁도를 넓힐 거예요. 자, 이번에도 둘러싼 돌의 백돌의 활로가 약한 얘가 약하죠? 그래서 A가 정답. 이번에는 양양이가 힌트를 주고 있네요. 연결하는 방향으로 궁도를 넓히세요. 아, 우리 편 있는 쪽으로 맞죠? 여기 우리 편이 있잖아요. 이쪽으로 연결하는 방향으로 궁도를 입구 형태로 넓힐게요. 우리 입구자 형태로 넓히는 것도 배웠죠? 그래서 친구들이 있는 이쪽으로 연결하는 방향으로 궁도를 넓혔습니다. 자, 친구들 벌써 마지막 페이지예요. 어머, 양양이가 놀래있네요. 왜죠? 흑이 만들어 놓은 궁도가 너무 좁거나 세모 표시한 급소가 남아서 위험한 상황이래요. 잘 기억해 두래요. 우는 돌은 잡힌 모양입니다. 추신을 양양이가 남겼네요. 볼까요, 친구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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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있는 돌은 아직 안 웃고 있죠? 왜 안 웃고 있죠? 아, 여기 가운데 두면 방패가 두 개가 생기죠? 여기 꼭 둬야 되는 자리네요. 또 볼까요? 헉, 여기도 가운데 둬야지 방패를 세 개나 만들 수 있겠죠? 여기도 요 자리에 둬야지 방패 하나, 여기서도 또 나오니까 완벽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답. 여기도 요렇게. 아, 하나씩 다 가운데에 둬서 방패 만드는 급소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남아있어요. 근데 친구들, 얘는 왜 울고 있죠? 방패를 하나밖에 안 나오죠? 여긴 백돌이 들어와도 잡아도 하나, 두 개를 만들 수가 없죠? 여기도 이 모양도 어때요?
얘는 공간이 4개, 궁도가 4개인데? 얘 못 살았나요? 살려면 방패를 이렇게 흑이 두 번 둬서 만들어야 되죠. 근데 친구들, 우리가 혼자서 두 번 둘 수 있어요? 없어요? 아, 없겠죠. 그러면은 흑이 얘는 여기 두면 백이 여기 공격으로 올 것 같고, 흑이 이쪽에 오면 백이 또 여기 공격으로 올 것 같아. 그래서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살 수 있는 모양은 급소가 남아있으니까 여기 가운데 방패 만드는 급소를 잘 친구들도 동그라미 하면서 체크를 해보세요. 짠! 친구들, 이번 시간 사활이 보이는 바둑 다섯 번째 두 번째 시간이 벌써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짝짝짝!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상대돌에 둘러싸였을 때 궁도를 넓히는 방법을 다양하게 배웠습니다. 넓은 공간, 상대 활로가 약한 돌, 그리고 우리 돌이 있는 쪽까지 요 세 가지를 꼭 잘 기억하고요. 오늘 너무너무 잘했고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